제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해서 하나의 맥을 잡는 일은 제가 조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맥을 잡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이 책 하면 뭘 기억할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뭘까? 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룻기 하면 선택, 그 한 단어만 기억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자, 룻기 하면 뭐라고요?
선택.
선택. 그래서 아마 여러분 룻기를 1장에서 4장까지 룻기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갈등을 하고 많은 갈등 속에서 내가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선택의 훈련들을 많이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룻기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만들어 놓으신 그런 말씀이다 라는 생각을 제가 여러 가지 자료를 종합해 보면서 이것은 선택을 위한 말씀이시구나. 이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룻기는 어떻게 선택하고 살아갔고 그 선택을 통해서 어떤 복을 누렸고 또 그 선택을 통해서 어떤 저주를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잘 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어줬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손 목사가 정리한 룻기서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날 시작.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야 하는가를 묵상하게 하는 말씀.
자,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게 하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2000년 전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레마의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여러분, 귀한 선택이 저와 여러분의 큐티 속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사기 시대의 한 가정을 중심으로 선택의 중요성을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첫 번째 선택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근이 들었지만 떡집이냐 아니면 이민이냐 라고 하는 거죠.
기근이 들었지만 떡집이냐 아니면 이민이냐.
자, 기근이 들었지만 오늘 떡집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베들레헴에 머물러 있을 것이냐, 아니면 오늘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러나 조금 잘 살 수 있는, 먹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곳으로 선택해서 이민을 떠나겠는가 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유다지방 베들레헴의 기근이 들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지방 베들레헴의 기근이 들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나오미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이민을 간다. 거기서 두 아들은 모압 여자와 결혼해서 산다. 그런데 나오미는 모압 땅에서 남편과 두 아들 모두를 잃는다. 무엇 때문에 그들이 죽었는지 기록되어 있지는 않다. 여튼 외국 땅에 혼자 남은 여자가 겪을 생활고는 보지 않아도 뻔하다. 예. 자, 첫 번째, 기근이 들었을 때, 오늘 내 삶이 어려웠을 때 내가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오늘 힘들고 어려워도 약속의 말씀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오늘 물질이 있고 오늘 넉넉함이 있는 곳을 선택할 것인가? 이 두 선택의 기로에서 오늘 나오미라고 하는 사람은 이민을 선택합니다. 남편과 그리고 두 아들을 데리고, 어린 두 아들을 데리고 이민을 선택하게 되어지죠. 자, 이렇게 이민을 선택하게 되어졌을 때 또 그는 어려움을 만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두 번째 선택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두 번째 선택에 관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갈 것인가 말 것인가? 간다면 과부된 두 며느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에서 오늘 나오미는 그 모압 땅으로 가서 거기에서 살면서 남편을 잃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갈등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두 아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되어졌는데, 그리고 이 결혼하고 난 다음에 이 두 아들까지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엄청난 고통과 고난과 또 힘겨운 시간들을 겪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그때 믿음의 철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하, 이제는 돌아가야 되겠구나. 그 베들레헴 땅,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내 고향, 하나님을 믿는 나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라, 그곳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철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신앙의 철이 들고 자기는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 확실하지만 오늘 두 며느리를 데리고 가야 될 것인가? 과부된 두 며느리를 데리고 가야 될 것인가? 가지 말아야 될 것인가? 엄청나게 고민을 하죠. 고민을 하고 선택한 게 무엇이냐고 하면 오늘 자유의지를 선택합니다. 자, 나는 이제 내 나라 내 땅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나라로 간다. 근데 너희들은 어떻게 할래? 나는 너희들이 오늘 너희 친정집이 있는 곳으로 가면 참 좋겠다. 그쪽에는 너희도 좀 편하지 않겠느냐? 그쪽에는 좀 더 낫지 않겠느냐? 라고 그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다시금 베델 그 고향 땅, 하나님 땅으로 가려고 하지만 오늘 며느리한테는 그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좋은 선택인가 나쁜 선택인가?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번 알아보아야 될 필요성이 있죠. 참 어떻게 보면 오늘 이 과부된 두 며느리 편에서 친정으로 가라고 이야기했을 때 아마 어머니의 그 지혜로운 그런 판단이 옳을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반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알고 있고 자기의 처절한 삶을 통해서 깨달았다고 한다고 하면 이 며느리를 둘을 데리고 가야 되는 게, 또 가자고 이야기해야 되는 게 옳은 판단이 아닌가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자, 이 두 상황 속에서 오늘 나오미는 무엇을 선택합니까? 가부를 향해서 과부되어진 두 며느리를 향해서 친정을 가라고 권면하고 선택을 합니다. 자, 여러분 큐티 속에서 그 선택의 고민 속에 빠져들어서 나는 내가 이 자리에 있었다고 하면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두 며느리의 선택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어머니 나오미의 권면을 따라 친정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시어머니를 따라 갈 것인가.
시어머니. 그냥 시어머니.
이게 경상도는 쌍시옷이 들어가, 된 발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맞아, 경상도. 시엄씨야.
띄엄띄엄도 아니고 띄엄띄엄. 쌀도 쌀. 오케이, anyway. 죄송합니다. 제가 글을 실패했습니다. 자, 나오미의 이 간청한 권면에 오르바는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은 친정으로 돌아갑니다. 자, 두 번을 권면합니다. 그때 이 나오미, 오르바는 아니요 어머님, 어머님 따라가야 마땅하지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두 번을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세 번째는 눈물을 머금고 입 맞추고 친정으로 돌아가는 것을 선택을 하죠. 자, 그리고 오늘 주인공 룻은 어떻게 합니까?
그 고집을 꺾지 않고 나오미가 나오미를 따라서 나오미의 오늘 고향인 그 유대 베들레헴으로 가겠다고 결단하게 되어지죠. 자, 이 두 며느리의 결단, 누구의 결단이 옳은가? 누구의 선택이 옳은가? 오늘 오르바를 잘못 선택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룻을 잘 선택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가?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하실 것인가? 여러분이 이 상황에서 무엇이 선택의 기준이 될 것인가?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기서 오늘 룻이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했는지, 그리고 오늘 오르바가 무엇을 기준으로 선택을 했는지, 그 선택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선택하는 기준을 발견해내는 그런 콰이어트 타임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선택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고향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나오미는 기쁨이고 마라는 고통이다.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기쁨이에요. 희락이에요. 그러나 마라라고 하는 이야기는 고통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밑에 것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향 사람들은 나오미를 보자 놀라움과 반가움을 표하는데 나오미는 신세 한탄부터 늘어놓는다. 나오미라는 이름은 기쁨이라는 뜻이 있으니 자신을 이제 고통이라는 의미가 담긴 마라라고 부르라면서 나오미 아줌마가 외국에서 남편과 자식 모두를 잃고 참 고생이 심하긴 심했던 모양이다. 자, 뒤에 하지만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하지만 고향에 돌아왔다 해서 생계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당시의 여자가 입에 풀칠하고 살방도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형이 죽으면 아우가 형수에 결혼하는 풍습도 홀로 된 여자의 생계 보장을 위해 만들어졌을 것이다. 그래서 롯은 이삭 죽기로 끼니를 이어나간다. 말이 이삭 죽기지 구걸이나 마찬가지다. 그런데 이삭 죽기를 하면서 알게 된 그 집 주인 보아즈가 룻에게 친절을 베푼다. 이를 안 시어머니 나오미는 매우 기뻐하면서 며느리 룻에게 보아즈를 유혹하도록 한다. 그래서 그 보아스의 그 이불 밑에, 발 밑에 이렇게 룻이 살짝 그 이불 밑으로 숨어서 있기를 이렇게 바라고 있죠. 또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서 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temptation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순종으로 볼 것인가, 우리 그런 것도 좋은 우리가 묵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바로 나오미가 내가 오늘 기쁨으로 살아갈 것인가, 오늘 마라 고통으로 살아갈 것인가, 여러분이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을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다섯 번째 선택, 보아스의 룻의 선택입니다. 보아스는 나이 들었고 그리고 엄청난 부자입니다. 그리고 하녀인 룻은 젊고 과부인 여자입니다. 그리고 그는 모압 여자요, 이방인을 신을 섬겼던 그런 지역에서 온 여인입니다. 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참 보아스가 오늘 룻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룻을 선택할 것인가? 또 이 하녀 모압 출신의 오늘 과부인데 감히 주인에게 어떻게 어프로치 할 것인가? 아마 이런 갈등 속에서 오늘 중간에 나오미가 돕기는 하지만 사실은 이 룻이 순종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얼마나 큰 결단이 있었겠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또 생각해 볼 수도 있죠. 인생은 결단의 연속이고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룻기를 묵상하면서 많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인데, 여러분 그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선택의 그 결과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내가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갈 것인가 결단하는 그러한 큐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이게 어찌어찌 시작. 이게 어찌어찌 잘 되어 룻과 보아스는 결혼한다. 그들은 오벳이라고 하는 아들을 낳았는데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다. 그러니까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이렇게 족보가 이어진다고 보면 된다. 자, 이렇게 오늘 룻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어지는 거죠. 상상할 수 없었던 이방 여자, 상상할 수 없던 그 이방 여자가 오늘 순종이라고 하는 선택을 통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의 한 어머니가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선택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여러분이 믿음의 어미가 되느냐, 열국의 어미가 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되느냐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룻의 묵상을 통해서 아마 결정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선택의 복, 상황이 아니라 나의 이득이 아니라 선택의 기준이 지금 현재가 아니라 누가 내 인생 전체를 책임질 수 있는가를 생각하고 내 삶 전체를 책임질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신앙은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선택이다. 두 개가 없다는 거죠. 신학자 칼바르트는 신앙에는 완충지대가 없고 사망이냐 생명이냐 라고 하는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목사 본 헤퍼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위하여 와서 죽으라고 하는 명령에 감히 나설 수 있는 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은 오늘 중한 것을 선택한 것을 선택하고 살아가야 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세상에 발 하나 걸쳐놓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 발 하나 걸쳐놓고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이야기. 오늘 룻기서를 묵상하면서 여러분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에 발을 다 얹어놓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룻이 선택한 그 선택의 방법 중에 하나, 한 것을 팁을 드리겠습니다. 룻의 선택이 오르바의 선택보다 나은 점이 무엇인가? 우리가 가장 궁금했던 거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룻은 평소 나오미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보았고 그 하나님을 믿었다. 자신의 삶의 운명을 나오미가 믿고 사는 그 하나님께 운명을 건 선택을 한 것이다. 자, 이방 사람 모압에서 살았던 그 여인이 오늘 결혼을 해서 오늘 나오미와 한 식구가 되었어요. 자, 나오미와 같이 살면서 공이 두 며느리는 무엇을 보았을까요? 나오미의 삶의 중심에 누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비록 나오미는 오늘 베들레헴 떡집을 떠나서 물질의 축복이 있는 땅으로 건너와서 삶을 살고 있지만 그의 삶 가운데 회개를 바라보고 있고 그의 삶 가운데 잘못을 인정하고 있고 그러면서 다시 야훼 하나님, 자신이 믿는 하나님의 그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을 때 그 모든 삶의 모든 과정들을 오늘 두 며느리는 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룻은 오늘 나오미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 믿음을 갖게 되어진 거죠. 그리고 누가? 오르바는 오늘 나오미 어머니의 정성은 보았을 줄 모르지만 나오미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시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그 모습을 발견하지 못한 거죠. 그래서 오르바는 자기가 편한 쪽을 선택하는 거죠. 그러나 누구? 룻은 오늘 누구의 삶을 보고, 나오미의 삶을 보고 나오미가 믿는 야훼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고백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나오미의 오늘 룻의 고백을 들어보면 그 고백 안에 야훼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방 여인이 오늘 그 결단을 할 때 여호와의 이름을 들춰낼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거죠. 룻기서 1장 16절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룻이 가로되 나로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유숙하시는 곳에 나도 유숙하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나오미가 룻의 자기와 함께 가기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멘. 오늘 룻의 결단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단이 만약에 내가 이 어머니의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선택하고 하는 나의 결단이 잘못됐다고 한다고 하면 어떻게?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한다. 그것 때문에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난다고 한다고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벌을 받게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모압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그 여인이 오늘 나오미 가정에 들어오면서 오늘 룻이 바라본 것은 나오미가 믿고 있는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어머니 되신 우리가, 오늘 먼저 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같이 교회를 섬기고 있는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들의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오늘 그들이 여호와를 선택할 수 있고 큐티의 삶을 선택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그런 룻기 묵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리 안에서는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마시고, 그러나 사랑과 용서하는 일에 있어서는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용서하는 아름다운 큐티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